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부부란 인륜의 시작이요, 만복의 근원이란다. 이 말씀은 단지 옛 선인의 훈계가 아니라 부처님의 자비와 깨달음이 삶 속에서 실현되는 첫걸음이자 가장 가까운 인연 속 진리의 출발점을 말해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욱 공경하고 자비롭게 대하라. 부부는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인연이기에 가장 먼저 예의와 존중이 실천되어야 할 도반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의 말 한마디, 시선 하나에 공경과 자비의 향기가 배어들기를 바랍니다. 부부가 서로를 손님처럼 대하며 가까움 속에 예의와 배려를 잃지 않는 것, 그 속에 바로 인륜의 시작이 있고 복된 삶의 뿌리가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가정에 화목과 존경, 그리고 참된 행복의 씨앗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감사합니다. 자, 그럼 부부란 인륜의 시작이요, 만복의 근원이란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마음 씻는 물 한 그릇. 부부란 인륜의 시작이요, 만복의 근원이란다. 옛날 인도 어느 마을에 아난다라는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설법을 자주 들으러 가던 재가 불자였고 아내 마야는 그다지 불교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다정한 부부였습니다. 어느 날 아난다가 먼 길을 떠나 부처님을 뵙고 오겠다고 하자 마야는 시무룩하게 말했습니다. 집안일이 산더미인데 또 절에 가시려고요? 아난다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가장 소중하다는 걸 부처님께 더 잘 배우고 싶어 가는 겁니다. 그 말에 마야는 말없이 물을 길어다 그에게 건넸습니다. 부처님 앞에 도착한 아난다는 부부 사이가 가까워질수록 왜 다투게 되는지 여쭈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연못을 가리키셨습니다. 아난다야, 저 연못에 물을 한 그릇 떠오너라. 아난다는 연못에서 물을 떠왔다. 물은 탁하고 진흙이 섞여 있었다.
이 물로 얼굴을 씻을 수 있겠느냐? 아니옵니다, 세존. 너무 탁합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 물을 그대로 두어라. 시간이 지나면 흙은 가라앉고 물은 맑아질 것이다. 부부 사이도 그렇다. 말이 겹치고 감정이 흔들릴 땐 서로 말하지 말고 고요히 기다려라. 말보다 먼저 해야 할 것은 존경이고 화해보다 먼저 닦아야 할 것은 자기 마음이다. 그리고 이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가까운 인연은 가장 먼저 시험받는 법이니 부부는 수행의 시작이자 자비의 연습처이며 인륜의 시작이자 만복의 근원이 된다. 아난다는 그날 돌아와 아내 마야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이 집의 가장 귀한 보물은 당신의 마음이요. 그 뒤로 두 사람은 하루 한 번 서로에게 절을 하며 하루를 시작했고 그 집은 온 마을에서 가장 평화로운 가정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말보다 마음이 먼저입니다. 부처님의 자비와 서양의 지혜가 만나다. 옛 인도 바라나시 근처 마을에 수다타와 말리카라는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수다타는 부처님의 제자로 늘 경전을 암송했지만 아내 말리카는 가사를 돌보며 마음이 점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두 사람은 사소한 일로 크게 다투었습니다. 수다타는 아내에게 말했다. 당신은 어째서 늘 마음이 삐뚤어진 말만 하는가? 말리카도 분노하며 소리쳤습니다. 당신은 늘 경전만 읊지 나를 보려 하지 않아요. 그날 밤 수다타는 부처님을 찾아가 부부 갈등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수다타여, 사람은 말로 싸우지만 마음으로 다친다. 마음을 먼저 씻지 않으면 말로는 결코 평화를 얻지 못한다. 가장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보다 마음을 먼저 살펴야 하느니라. 그리고 부처님은 이렇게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제 네가 실천해야 할 여섯 가지를 들려주겠다. 부처님의 가르침과 서양의 지혜가 만나는 여섯 가지 실천. 말을 줄이고 글로 마음을 나누라. 언성이 높아질 때는 서로 말하지 말고 조용히 종이에 불만을 적어 서로 교환하라. 이는 마음을 다치게 하지 않고 자기 감정을 다스리는 수행이 된다.
차가운 물에 분노를 씻어라. 분노가 치밀 땐 찬물에 손을 담그며 숨을 고르라. 부처님 말씀처럼 분노는 불과 같으니 먼저 자기 마음의 불을 꺼야 한다. 상대의 감정을 먼저 살펴라. 아내가 왜 화를 내는지, 남편이 왜 침묵하는지 그 마음을 묻는 것이 곧 자비요. 그것이 불화를 막는 방편이다. 책임을 나누되 비난은 하지 말라. 부부 다툼 뒤엔 마주 앉아 서로 내 잘못은 무엇이었는가를 먼저 말하라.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남의 허물을 보기 전에 내 허물을 먼저 보라. 두 의견을 다 살릴 길을 찾아라. 아내는 책을 읽고 싶고 남편은 영화를 보고 싶다면 함께 시간을 나눌 절충점을 찾으라. 이것이 공경이고 지혜다. 인생의 끝에서 지금을 돌아보라. 언젠가 둘 중 하나는 먼저 세상을 떠날 것이다. 그날의 마음으로 오늘을 본다면 원망보다 감사가 앞설 것이다. 그날 밤 수다타는 집으로 돌아와 아내 말리카에게 차분히 말했습니다. 오늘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먼저 예의를 지켜라. 당신은 나의 수행 도반이요. 함께 마음을 닦아가면 좋겠습니다. 말리카는 눈시울을 붉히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그날부터 하루에 한 번 서로에게 짧은 글을 써주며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그 집은 다투는 소리 대신 작은 글씨와 웃음소리가 흐르는 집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부처님의 가르침은 오늘날의 지혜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그 말씀은 경전 속에 머무르지 않고 우리의 삶 속에서 지금도 살아 움직입니다. 부부는 가장 가까운 도반이니 가장 먼저 공경해야 할 대상이다. 말보다 마음이 먼저이고 마음보다 자비가 먼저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예의가 뿌리가 되어야 한다. 분노는 불과 같고 말은 칼과 같으니 침묵은 첫 번째 수행이다. 서로의 잘못을 보기보다 자신의 업을 먼저 살피라. 다툼은 곧 업의 꽃이 피는 순간이니 자비로 그 꽃을 거두라. 마음이 고요하면 다툴 일이 사라진다. 부부는 두 개의 몸이지만 하나의 연으로 맺어진 것이다.
존경 없는 가까움은 결국 원망을 낳는다. 가장 큰 공양은 공경이요. 가장 큰 자비는 이해이다. 다툴 때는 말하지 말고 글로 써서 마음을 보이라. 배우자의 감정을 살피는 일이 곧 부처님의 눈으로 보는 것이다. 부부가 함께 웃는 날이 많을수록 복은 저절로 쌓인다. 부부는 서로의 거울이요, 인연을 닦는 도량이다. 함께 늙는 것이 행복이 아니라 함께 공경하며 늙는 것이 복이다. 공경의 마음은 곧 수행의 시작입니다. 조선의 부부 예절과 부처님의 자비가 만나다. 조선 중기 경상도 안동의 어느 선비 가문에 이윤재와 그의 아내 정씨 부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윤재는 퇴계 이황의 제자였고 아내는 손수 글을 배워 남편의 학문을 도왔던 지적인 여인이었습니다. 이 부부는 결혼한 지 이십 년이 넘었지만 늘 서로에게 존칭을 사용했습니다. 어여삐 여기시옵소서. 그리하지 마시옵소서. 손님처럼 대화하며 살았지만 그 안엔 깊은 사랑과 존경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를 본 이웃은 묻곤 했습니다. 어찌 부부 사이에 그리도 깍듯하십니까? 이제는 좀 편하게 부르셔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자 이윤재는 조용히 퇴계 선생의 편지를 꺼내 보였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부부란 인륜의 시작이요, 만복의 근원이란다. 가까운 사이라도 예의를 잃으면 업은 가까운 인연을 시험하며 화를 드러내느니라. 서로 손님처럼 공경하라. 그래야 집안이 화목하고 세상에 복이 머문다. 어느 날 정씨 부인이 병이 들어 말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남편이 물었습니다. 어찌 아프신 몸으로 슬픔까지 더하시옵니까? 정씨 부인은 말했습니다. 당신 같은 분께 내가 짐이 되는 것이 부끄러워 그러하였소이다. 그러자 이윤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내를 짐이라 여기면 업은 무거워지고 돈은 멀어집니다. 당신은 나의 연이고 나의 수행처이옵니다. 함께 살아온 날들이 이미 저의 수행이고 공경이 곧 나의 불공입니다. 그 뒤로도 이들은 아침엔 절을 하며 하루를 시작했고 편지를 주고받으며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이윤재는 늘 붓으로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당신은 나의 부인이 아니라 나의 스승이요, 나의 거울이요. 매일 공경하고 배움으로써 부처님의 가르침에 한 걸음 가까워질 뿐. 이 부부의 이야기와 편지는 후손들에게 남겨져 훗날 추사 김정희나 곽주, 나신걸 같은 이들도 부부간 존칭 사용과 공경의 예절을 이어가는 근거가 되었습니다. 마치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큰 자비를 베풀라. 그것이 곧 깨달음의 시작이며 공경은 그 문이니라. 황조가에서 유리왕은 사랑을 잃고 외로운 이내 몸은 뉘와 함께 돌아갈까라 읊었습니다. 사랑은 소중하지만 공경이 빠진 사랑은 덧없고 공경이 있는 사랑은 곧 수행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배웁니다. 부부가 서로 존경하며 손님처럼 대하는 삶은 불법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길이며 복된 인연을 다듬는 길이라는 것을. 부부는 인연의 거울이요, 공경은 그 거울을 닦는 수행이다. 가까운 사이라도 예의를 잃으면 사랑은 서서히 업이 된다. 손님처럼 대하는 공경 속에 부처님의 자비가 깃든다. 말을 낮추면 다툼이 사라지고 눈빛을 낮추면 존경이 싹튼다. 사랑은 감정이요, 공경은 깨달음이다. 부부가 서로를 스승처럼 대할 때 그 가정은 도량이 된다. 공경 없는 사랑은 메마르고 사랑 없는 공경은 형식일 뿐이다. 부부간 존칭은 거리감이 아니라 존중의 표현이다. 공경은 불법을 전하는 첫걸음이요. 가정의 복은 그 발걸음에서 시작된다. 가까운 사람에게 예의를 지키는 것은 가장 어려운 수행이자 가장 귀한 공덕이다. 남편이 아내를 존경할 때 자식은 어른을 공경하는 법을 배운다. 마음의 거리가 멀어질수록 예의가 끈이 되어야 한다. 진정한 사랑은 편안함이 아니라 끝까지 지키는 공경 속에 있다. 부부가 서로에게 부처님처럼 대한다면 그 집은 곧 정토이다. 서로를 공경함은 곧 업을 녹이는 일이며 함께 걷는 깨달음의 길이다. 사랑보다 더한 공경의 도. 퇴계 이황, 윤광현 그리고 부처님의 보시 철학. 옛 조선, 퇴계 이황은 나라의 스승이라 불렸지만 그가 진정한 스승으로 존경받는 이유는 학문보다 더 큰 예를 실천한 삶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두 번째 아내는 지적장애가 있던 권씨 부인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걱정했지만 퇴계는 흔들림 없이 그녀를 아내로 맞이하며 끝까지 존중하고 공경했습니다. 제사 음식 하나를 잘못 다루어 실수를 해도 그녀를 나무라지 않고 오히려 스스로 사과하고 부인의 손에 과일을 깎아 건넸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비의 실천, 공경의 보시였습니다. 그리고 시대를 조금 지나 조선 후기의 선비 윤광현은 자신의 아내 강정일당을 삶의 스승으로 삼았습니다. 학문뿐 아니라 삶의 판단까지 그녀의 조언을 따르며 내게 허물이 있으면 걱정해주고 기쁨이 있으면 먼저 웃어주는 사람이라 말했습니다. 이는 곧 법보시, 즉 가르침과 깨달음을 나누는 공경의 가장 높은 형태였습니다. 이 두 사람의 삶은 불교의 세 가지 보시를 그대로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일. 재물보시. 퇴계는 자신의 자리와 명예, 시간을 내어 아내를 돌보았습니다. 공경은 가진 것을 나누는 데서 시작합니다. 이. 공경보시. 실수가 있어도 꾸짖지 않고 말보다 눈빛으로 감싸는 태도. 가까운 인연에게 자비로 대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공경입니다. 삼. 법보시. 강정일당은 글과 지혜로 남편을 이끌고 윤광현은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글로 남겼습니다. 지혜를 나누는 것이야말로 부처님의 진리를 실천하는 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부란 인연의 첫걸음이요, 자비를 실천하는 도량이니라. 가장 가까운 인연을 공경하는 자가 모든 중생을 이롭게 할 수 있다. 오늘날 우리는 묻습니다. 왜 예의가 필요한가? 왜 존중이 중요한가? 그 해답은 수천 년 전의 스승들과 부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다하지 못한 공경은 결국 자신을 해치는 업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므로 먼저 배우자를 공경하는 일이 곧 나를 정화하는 수행이며 이 세상을 이롭게 하는 시작입니다. 퇴계의 예, 윤광현의 지혜, 그리고 부처님의 자비는 시대를 넘어 오늘 우리에게 말합니다. 사랑은 순간이지만 공경은 평생이다. 공경은 나를 비우고 상대를 채우는 가장 위대한 보시이다.
부부의 공경은 자비의 시작이며 사랑은 그 열매일 뿐이다. 사랑은 감정이지만 공경은 수행이다. 가장 어려운 보시는 멀리 있는 타인이 아니라 곁에 있는 이에게 공경을 베푸는 일이다. 공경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눈빛과 기다림으로 전하는 것이다. 사랑은 때때로 식지만 공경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깊어진다. 지혜로운 이는 배우자에게 법 보시를 받고 어리석은 이는 그것을 무시한다. 존중은 예의의 끝이 아니라 자비의 시작이다. 가까운 사람을 스승으로 여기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공경보시다. 재물 보시는 물질을 나누고 공경 보시는 마음을 나누며 법 보시는 길을 함께 걷는 것이다. 부부는 서로의 허물을 지적하기보다 서로의 선함을 밝히는 법 보시의 대상이다. 말 대신 손을 내밀고 판단 대신 존중을 내밀 때 그 가정은 도량이 된다. 지적 장애를 품은 이를 공경한 퇴계는 경전 없이도 진리를 산 사람이다. 공경 없는 사랑은 금세 메마르고 공경 있는 관계는 끝까지 빛난다. 부부가 서로에게 수행자이자 보살이 될 때 가정은 정토가 된다. 부처님이 가르치신 보시의 극치는 바로 당신 옆 사람을 공경하는 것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가장 위대한 공경. 어느 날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게는 다정한 아내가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자주 다투고 서로가 당연한 존재처럼 느껴집니다. 저는 아내를 여전히 사랑하지만 마음이 조용하지가 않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지금 사랑을 말하지만 공경은 잊었구나. 사랑은 마음의 불꽃이지만 공경은 그 불을 오래 지켜주는 등잔이니라. 그리고 부처님은 이렇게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퇴계 이황은 지적장애가 있는 아내에게까지 예를 다하였고 윤광현은 아내를 스승으로 삼아 배움의 문을 열었느니라. 이들은 말로 사랑하지 않았고 행동으로 공경했느니라. 그들의 마음은 수행이었고 그 삶은 보시였느니라. 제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온 그는 처음으로 아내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습니다. 그동안 고마움을 잊고 살았습니다. 당신은 나의 연이자 나의 거울입니다. 아내는 놀랐지만 곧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날부터 두 사람은 아침마다 서로에게 절을 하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그들의 집엔 다투는 소리 대신 감사의 말과 공경의 눈빛이 흐르는 공간이 되었다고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감정으로 오고 공경은 진심으로 남는다. 가장 가까운 사람을 존경하는 자만이 이 세상의 모든 중생을 자비로 안을 수 있느니라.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불공은 옆에 있는 배우자에게 예의와 공경을 다하는 것입니다. 사랑을 지키는 길은 자비와 수행의 길이기도 하니까요. 부부란 사람이 짓는 가장 처음의 인연, 인륜의 첫걸음, 세상의 씨앗이라. 마음 깊은 곳에 공경을 심고 서로를 손님처럼 스승처럼 바라보는 것. 분노의 불길엔 물을 붓고 서로의 마음에 바람을 불어 구름 걷힌 하늘처럼 맑히는 것. 조선의 선비는 아내의 말을 법처럼 들었고 치마 속에 감춘 작은 배 하나에도 사랑과 배려로 깎아주던 퇴계의 손길이 있었네. 말보다 예가 먼저였고 가까움 속에도 거리 두는 존중이 있었지. 오십 년을 함께해도 그대라 부르며 서로의 등을 토닥이던 사람들. 서로가 서로에게 법이 되고 기도가 되고 보시가 되었으니 재물의 보시보다 큰 것은 마음을 나누는 공경의 보시요, 말을 통해 전하는 진리의 씨앗, 법의 보시가 바로 부부 사이에 피어나는 연꽃이라. 우리도 부처님의 말씀처럼 퇴계의 글처럼 서로를 귀히 여기며 인연의 시작을 끝까지 지켜가자. 그러면 이 생이 다해도 다음 생에도 함께 걷는 인연이 되리니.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